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난 이십 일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개막식에서 정국이 이번 월드컵의 공식 주제가 드리머스를 부르면서 그렇지 않아도 감당이 안 되던 인기가 이제는 걷잡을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렀다고 합니다. 기자들이 전하는 카타르에서의 리얼 정국 소식들인데요. 개막식 전부터 정국을 쇼핑몰과 식당 등에서 목격했다는 이야기가 카타르 연예가에도 주요 이슈로 등장하더니 개회식이 끝나고 나선 어디를 가든 정국의 노래가 들린다고 합니다. 개회식이 끝나고 나선 어디를 가든 정국의 노래가 들리고 심지어 월드컵을 보기 위해 카타르를 방문한 외국인들까지 경기장에서 입장을 기다릴 때 흘러나오는 정국의 드리머스에 몸을 흔들어 대는 등 한마디로 카타르는 BTS 정국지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라고 표현했습니다.
캬, 정국지옥이라. 정국이로 가득한 카타르 분위기 좋겠다.
요르단 왕세자이자 국왕 압둘라 이 세의 아들인 후세이 빈 압둘라 이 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우리가 자랑스러워하는 특별 버전이라는 글과 함께 정국의 피파 개막식 공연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개막식 현장에 있었던 우리나라 기자들의 후일담도 인상 깊었는데요. 해외 출장을 가면 간혹 어깨가 움츠러들 때가 있는데 한국 축구는 손흥민 선수를 제외하면 인지도가 낮은 편이라 축구 출장은 좀 위축되는 출장이라고 합니다. 개막식 취재를 위해 스타디움을 찾아 검색대를 통과하는데 남성 보안 요원이 너 한국인 맞지? 오늘 BTS 정국이 공연한다는데 라며 먼저 말을 걸기도 했고 정국이 화려하게 무대를 수놓는 사이 옆으로 시선을 돌려보니 옆줄 여성 관중들이 하나같이 휴대폰을 들고 정국을 촬영하며 동양인 서양인 할 것 없이 정국에게 시선이 꽂혀 있었다고 합니다. 아이돌을 잘 모르는 기자였지만 정국 덕분에 월드컵 개막식장에서 국뽕 한 사발 쭉 들이켰다고 뿌듯해했습니다. 정국의 메인 무대를 보며 가슴이 뜨거워졌다는 기자. 외신 기자들의 반응도 뜨거웠는데 한 네덜란드 기자는 자신에게 Are you Korean? 정국 판타스틱이라며 엄지를 치켜세웠다고 합니다. 개막식에서 가장 뜨거운 순간은 정국이 등장할 때였다. 정국이 등장하자 경기장은 떠나갈 듯이 환호했다. 정국의 무대가 끝나자 외신들은 하나같이 대단한 공연을 보여줬다는 극찬을 쏟아내는 중이다. 정국이 무대 위로 나타나자 결승전에서 골이 터진 것처럼 고막을 강타하는 함성이 쏟아졌다. 아이돌이 관심사가 아닌 기자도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다. 이렇게 현장에 있던 대부분의 우리 기자들은 정국 덕분에 어깨가 으쓱하고 뿌듯하고 가슴 벅찬 개막식을 경험했다는 후일담들이 많았습니다.